스마트홈과 위니아 딤채쿡 밥솥을 연결하기 전 스마트홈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인지 댁 내에 와이파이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스마트홈 앱을 검색해 다운로드 받으세요. 다운받은 스마트홈 앱을 실행해 회원 가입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을 위해 휴대폰 번호와 인증 번호를 입력하세요. 다음으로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회원 가입이 완료됩니다. 회원 가입 시 선택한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하세요. 이제 홈 기기를 추가하기 위해 새 기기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해당되는 위니아 딤채쿡 밥솥 모델을 선택합니다. 기기 전면부의 설정 버튼을 터치한 후 와이파이 페어링 모드를 터치해 페어링 모드를 실행해 보세요. 제품이 페어링 모드입니다. 라는 알림 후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위니아 밥솥의 모델명을 선택 후 앱과 연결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하고 계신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하면 기기 등록이 완료되는데요. 이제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홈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